자, 앞에 이제 네이버 사이트가 있는데요. 여기다 이제 검색어를 입력을 하게 되겠죠, 보통. 그럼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코로나 이렇게 입력을 하면 이 코로나라고 하는 입력된 글자하고 연관되어 있는 이 연관 검색어라는 게 쭉 이렇게 나열이 됩니다. 그럼 이런 그 연관 검색어는 내가 검색 버튼 누르지 않아도 검색어를 조회하기 위해서 입력하는 동안에 자기가 알아서 이런 리스트를 만들어 주죠. 뭐 예를 들어 여기다가 뭐 엑셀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목록을 쭉 만들어주고, 뭐 자동차 그러면 이렇게 치는 동안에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검색어를 만들어주죠. 그러면은 이런 검색어들은 그때그때 어떤 시류, 상황, 어, 이런 것들을 반영해서 사람들이 어떤 것들을 좀 많이 찾느냐, 어떤 것들이 요즘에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느냐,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이제 보여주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네이버에서 항상 들어와서 확인하는 게 아니라 엑셀 같은 프로그램에서, 그러니까 엑셀에서 이 목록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한번 연동을 시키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뭐 이거를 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보통 뭐 그 엑셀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브이비에이 같은 프로그래밍 기법을 사용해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그런 걸 잘 몰라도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은 이런 검색어를 입력했을 때 이런 목록을 불러오는 과정이 네이버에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그럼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 내가 이 인터넷을 사용하면서 웹을 사용하면서 하고 있는 일들이 서버하고 어떤 식으로 어떤 내용들을 주고받고 있느냐라는 거를 한번 우리가 쭉 검사를 해봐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크롬 같은 웹브라우저를 쓰는 거를 권장하고, 지금 앞에 있는 이 웹브라우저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인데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나 크롬이나 다 같은 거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사용 방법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자, 이런 걸 할 때는 일단 이 메뉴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제일 아래에 있는 검사를 누릅니다. 크롬도 동일합니다. 검사를 누르게 되면 이쪽에 뭔가 좀 분석하는 듯한 화면이 나오게 돼요. 그럼 여기 뭐 갖다 대면은 이 해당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 이렇게 표시도 되거든요. 자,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 내가 이렇게 돌아가는 내용들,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 어떤 검색을 입력하면 그 내용을 서버로 보내서 그 서버에서 유사한 검색어들을 보내주고 하는 왔다 갔다 주고받는 내용이 뭔지, 이거를 내가 이제 감시 또는 검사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에 확장을 해서 네트워크라는 거를 눌러봅니다.
자, 여기다가 코로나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쪽에 뭔가 이렇게 움직임이 보이죠. 자, 이런 것들은 어, 이렇게 피엔지 파일은 그림이 불러와지는 거고요. 이렇게 보면 미리 보기 나오죠. 자, 이런 것들이 순서대로 쭉 불러와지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확인해 보려고 하는 거는, 자, 여기 마지막 이거 눌러보다 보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코자만 입력했을 때, 코로나에서 닐까지 다시 입력했을 때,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내가 뭔가 어떤 액션을 취할 때마다 네이버 서버하고 대화를 하면서 뭔가 자료를 좀 만들어줬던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예를 들어서 이 코로나라고 하는 말이 완성됐을 때, 자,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확진자, 라이브 이런 게 나오죠. 그럼 이런 게 지금 칸이 좁아서 안 보이기 때문에, 자, 이런 거는 여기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해서, 자, 링크를 복사해 봅니다. 링크 주소를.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내용으로 불러와진 거예요. 이거나 이거나 지금 같은 내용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그러면은 네이버에서는 자, 이런 데이터를 보내주고 이 보내준 거를 이 홈페이지를 구현할 때 뒤쪽에 있는 프로그램 코드에 의해서 이런 모양으로 보여주는 것 뿐이죠. 그러면은 이거를 보, 보여주는 방법은 이 위에 있는 이 코드가 이걸 이제 query문이라고 하죠. 유알엘에서 사용하는 query문인데, 자, 이, 이 명령어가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 코로나라는 말 대신에 예를 들어서 아까 했던 엑셀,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엑셀에 관련된 걸로 쭉 바뀌죠. 이게 그러니까 규칙인 거예요. 여기다가 자동차 이렇게 하면은 자동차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보게 되면 어, 물음표 뒤에 Q는 자동차고 and 그 다음에 씨오엔은 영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이게 필요할까 안 필요할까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죠. 이거를 전체 한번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 and부터 다음 and 앞, 앞까지 이 부분을 지우고 해보는 거예요. 이상 잘 나오죠. 그럼 이런, 이런 건 쓸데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다시 이거를 한번 카피해주고 혹시 모르니까, 자, 그러면 요 뒷부분 요것도 에프알엠은 엔브이, 자, 이것도 한번 지우고 한번 해보고 잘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에이엔에스 이 부분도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and 기호 뒤부터 다음 and 기호 앞까지 자, 이렇게 해서 해보고, 어, 그럼 뭔가 줄어들면 깔끔하게 보이면서도 내가 원하는 데이터는 나와요. 그 다음에 포맷, 이런 데이터는 아, 이거 and자가 두 개 나왔는데 이 경우에는 에러가 안 나니까 이 JSON 이런 형태로 그 데이터를 보여주는 거는 이 JSON 포맷이거든요. 이 제이슨에서 보여주는 데이터를 그 보여주는 형식이 표 형태가 아니고 이런 형태로 보여줍니다. 이거는 굳이 지정을 해주지 않아도 제대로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제이슨이라고 지정해 주지 않아도 표가 제대로 나옵니다. 이런 건 다 일일이 다 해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문자 코드가 있는데 이런 것도 사실은 한번 해보고 크게 영향이 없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엔터를 쳐봅니다. 그러면은 더 깔끔하게 나오죠. 그 다음에 에스티 백이라는 게 일단 카피를 해놓고, 자, 에스티 백이라는 것도 한번 지워봅시다. 어, 그러면 안 나와요. 그러면은 에스티 백은 지우면 안 돼요. 안 되고, 그러면은 자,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에 요 뒤에 callback, 어, 요 부분이 이제 마지막이니까 자, 요 부분을 지워보겠습니다. 자, 끝이네요. 이렇게 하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 이거, 이게 일정 부분 어떤 패턴이 있죠. 자동차라는 글자가 따옴표로 묶여 있고, 그 다음에 대괄호로 묶여 있습니다. 그러면은 원래는 자, 이 주소를 엑셀에서 불러다가 어, 브이비에이 같은 거, 비주얼 베이직 편집기에서 이런 것들 앞에 있는 이런 거 찾아서 지우고, 이런 거 찾아서 지우고, 이거를 또 한 줄로 목록으로 만들고 하는 명령어들을 써야 되는데, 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주소만 알면 굉장히 간단하게 이제 가지고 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복사해서 자, 엑셀로 갑니다. 엑셀. 자, 엑셀에서 데이터에서 바로 웹으로 갑니다. 웹으로 가도 되고, 여기에 보게 되면 이 데이터베이스 종류 중에 제이슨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제이슨 파일만 불러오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인터넷 홈페이지를 적어도 돼요. 근데 내가 제이슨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근데 홈페이지 주소인 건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웹을 누르면 됩니다. 웹을 눌러서 관련된 창이 뜨면 아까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습니다. 좀 복잡하지만, 자, 요, 요 부분은 원래 자동차라는 글자예요. 자동차라는 글자를 유알엘에서 그 유알엘에 맞는 그 문자로 인코딩 된 겁니다. 그래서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엑셀에서는 이렇게 그 Power Query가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한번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 아까 입력한 주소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준 거예요, 자기가. 그리고 이름도 이거는 좀 복잡하니까 한번 수정을 해보죠. 네이버 연관 검색어 이런 식으로 이거는 자기가 수정을 해주면 되고, 이 리스트는 보게 되면 여기 리스트 손가락 모양으로 바뀌죠. 이 클릭해 보게 되면 바뀌고, 또 하나 클릭해 보게 되면 일곱 개가 나와요. 아까 자동차 일곱 개가 나왔죠. 여기 보면 이거를 아까 자동차로 우리가 바꿨었으니까 자동차로 하게 되면 자, 일곱 개가 나오죠. 여기서 일곱 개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눌러보게 되면 자동차라고 이제 나오는 거예요. 하나씩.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전체적으로 이런 리스트가 아니고 그 필요한 단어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자, 이거를 테이블로 바꾼 다음에 그 뭔가 안내가 나오는데 확인을 누르고 여기에 있는 확장 버튼을 눌러서 값을 추출한다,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바뀌죠. 굉장히 쉽죠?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로, 닫기 및 로드를 누르게 되면 엑셀의 요 시트로 자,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자, 이거는 제가 다음에 바로 뭐 일 분 내로는 이 리스트가 안 변할 테니까 내가 뭐 내일이나 그 다음날 한번 이 엑셀 파일을 열면 이게 그때 당시에 새로운 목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연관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자동차에 대한 것만 되기 때문에 내가 이 내용을 수정하고 싶으면 여기에서 이거를 클릭하면 뭐 편집 여기를 눌러도 되고 더블 클릭해도 되고, 그러면 이제 아까 창이 뜨게 되는데 여기에서 여기 원본에서 이 눌러서 이 부분을 어, 다른 글자로 수정을 해주면 되겠죠. 여기를 예를 들어서 엑셀이다 이렇게 수정을 했다 이렇게 치게 되면 다시 여기 추출된 값으로 가보게 되면 엑셀로 바뀌어 있죠. 그래서 닫기 및 로드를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바뀌, 바뀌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필요할 때마다 여기 들어가서 항상 이 원본에서 이쪽 부분을 이제 수정을 해주면 되는데, 자, 이것도 어, 우리가 이제 그 검색창에 어떤 단어를 치듯이 만들어 줄 수 있겠죠. 그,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엑셀에 해당되는 어떤 변수를 넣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거를 여기에서는 어, 매개 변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부분을 보세요. 자, 여기는 일단 이 엑셀이라는 부분을 항상 검색어를 우리가 바꿔서 쓸 거니까 여기다가는 예를 들어서 search term이라고 하는, 이거는 자기가 적당히 글자를 만들어 주면 돼요. search term이라고 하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 주는데, 자, 일단 큰 따옴표로 막고 그 다음에 and 기호를 적어주고, 이거는 이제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and 앞에, 앞뒤로는. 자, and 기호를 넣어주고 큰 따옴표를 넣어줘요. 그러면은 이 search term에, 자, search term에 어떤 단어를 집어넣으면, 자, 이거를 우리가 매개 변수로 만들 거니까 이걸 일단 카피하고, 자, 요, 이 여기에다가 어떤 단어를 넣어주면 이 글자 대신 그 단어가 집어넣어주면서 전체 주소를 완성시켜 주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매개 변수로 새 매개 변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이름을 아까 search term이라고 해줬고, 현재 값을 이거를 코로나로 해볼까요? 이렇게 한번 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하나 생겼죠? 코로나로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자동차 다시 자, 들어가 봅니다. 자동차 바뀌었죠? 그럼 여기에다 다시 엑셀 자, 이런 걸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바뀌었잖아요. 여기 이제 바뀌어요. 그래서 닫기 및 로드를 누르면 이쪽도 당연히 이제 엑셀로 바뀌는 거예요. 어, 가끔 안 바뀔 수도 있는데 어, 그럴 때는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여기 새로 고침을 해주면 됩니다. 바뀌고, 그럼 내가 지금은 엑셀에 대한 검색어지만 여기 검색어를 바꿔서 검색어를 바꿔서 어, 다시 비행기에 대해서 찾고 싶다. 그럼 여기다가 어, 비행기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해주고 닫기를 눌러줘요. 그러면 지금 이쪽에 로드 됐다고 나오는데 여기는 변하진 않죠. 그래서 새로 고침을 해줍니다. 그러면 비행기로 바뀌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지금 제일 많이 검색하는 열 가지는 비행기표 예약부터 이렇게 쭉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항상 이쪽에 있는 걸 더블 클릭해서 매개 변수를 더블 클릭해서 그 귀찮으면 이렇게 순서를 바꿔도 되고, 그러면 이게 위로 올라올 테니까 이렇게 위로 올라올 테니까 이건 상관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백신, 코로나 백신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주고 닫기 및 로드 닫기를 누르게 되면 이쪽에서는 연결 전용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바뀌었는데 여기도 바뀌어 있죠. 이렇게 살짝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바뀌어 있는 건 맞는데 이쪽에 반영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경우에 따라서는 바로바로 될 때도 있어요. 될 때도 있는데 어, 잘 안 됐다고 생각을 하면 항상 새로 고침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 네이버에 가서 물론 이걸 해도 되지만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한번 갖다 대면 자꾸 바뀌니까 이 엑셀에서 이런 걸 확인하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비슷한 유형의 데이터 연동을 할 때는 Power Query를 이용하면 굉장히 재밌게 그 데이터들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쓸 수가 있습니다.